자, 오늘은 이제 이어서 범행품, 초발심, 공덕품. 혹시 범행 그러면 들어본 경험이 있는데 어디 들어봤을까? 불자의 길 70페이지 펴보세요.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 있죠? 거기 새벽 예배를 할 때마다 절에서는 하는데 저 아랫부분 보시면은 청정범행 나왔습니까? 아래 세 번째 줄 나왔어요. 범행 번역하면 청정행 그런 말이거든. 청정범행인데 범이란 말은 나무 아래 범부가 있죠. 나무 숲 아래 사람들이 있는 거거든. 인도의 브라만교, 브라흐마교. 이거 이제 브라만과 브라마를 알아야 돼. 브라마 그러면은 창조신을 말하, 인도에서. 브라마. 그래서 인도의 힌두교 이전에 인도 전통 토속 종교를 뭐라고 하냐? 브라흐마교. 뭐라고 한다고? 브라마교를 따라서 수행한 수행자를 브라만 그럽니다. 만, 사람들. 이게 브라마, 브라만. 발음이 비슷해 헷갈린다, 그지? 그래서 말하는데 힌두란 말은 인도란 말을 힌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인두쿠스, 힌두쿠스 이게 같은 발음인데 서양인들이 듣고서는 힌두라고 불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힌두교 된 건데 힌두교의 전신이 브라마교 그랬는데 브라마교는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사성계급을 인정하는, 그리고 브라마 신을 믿는, 브라마 신은 세 사람이죠. 브라마 창조, 또 유지 발전 비슈니, 또 파괴 시바. 기본 이제 세 가지 신이야. 따라할까? 브라마 창조신, 비슈니 유지 발전신, 시바신, 뭡니까? 파괴신. 이걸 영어로는 이제 따라할까요? Generator, generator, operator, destroyer. 자, 창조주를 generator, 영어로 GOD의 G, 그죠? 또 유지 발전신 비슈니를 뭐라 한다? 오퍼레이터. 그러면은 영어로 첫 글자가 O. 또 파괴신 시바, 디스트로이어 첫 글자가 D. 아, GOD 가수 이름이구나가 아니고 신을 줄여서 GOD라고 부르는구나. 여기서 인도에서는 수많은 신들이 파생되니까 인도에 가면은 시바신의 화신이다, 비슈니의 화신이다, 브라마의 화신이다 하면서 있는 신이 인도 인구가 약 11억, 12억 명인데 신은 3억 5천만 명이라.
응? 이해되시죠? 다시 말하면 그 범신론 그러거든. 존재하는 모든 게 신이다 그거야. 인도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도 신이다 그거예요. 그래서 인도에서는 뭡니까? 사싯 아난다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너다. 브라마가 말이죠. 이 닭이, 닭 그러면 그런가? 봉황새가 알을 낳아놓고는 알에다가 전지전능한 기능을 줘버리는 거야. 기독교 신은 나만 알을 낳을 수 있다 그러는 거죠. 창조. 인도 신은 안 그래. 너도 알을 낳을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모든 존재가 다 창조할 수 있다. 그래서 범신론, 범, 넘칠 범, 범람한다 그러죠. 범부 앞에가 물수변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도의 기본적으로 그런 브라마교의 신을 한자로는 범천, 범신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한다? 범천, 범신. 그런 신들이 행하는 행동을 말하니까 범행 그런 겁니다. 그런 분들이 날아다니고 세계를 지배하고 하려면은, 소위 말하면 리더가 되려면은 윤리적으로 청정해야 될까, 윤리적으로 타락해야 될까? 그러니까 청정범행 그런 거야. 인도 말하면 브라마차리아라고 합니다. 뒤에 또 나와요. 그래서 범행 그러는데 우리가 아침마다 예불 할 때, 발원문 할 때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 같은 엄한 계율 털고신들 범하리까. 요 내용이 화엄경의 범행품 내용이다. Understand? 자, 뒤에 보면 압니다. 자, 다시 147쪽 교재로 봅니다. 청정행, 즉 범행의 의미. 범부가 나무 아래 숲을, 나무 목자 있는 글자가 뭐 나무 하나가 있으면 나무 목이 두 개 있으면 수풀림이지, 그죠? 세 개 있으면 수풀 삼, 네 개 있으면 빽빽할 밀 그럽니다. 와, 멋있다. 그지? 그래서 이 나무 아래에서 주로 인도의 브라만들은, 저를 보세요. 인도에는 기본적으로 인생에 네 개 주기가 있어. 브라만들은. 태어나면은 성장기, 또 청년 돼가지고 이제 가정 이끌어 가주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사회 활동을 하면서 이제 생업 활동하는 기간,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인생 40, 50대 되면은 출가합니다. 이게 이제 살림기 그러는 거야. 여기 글자가, 인도의 브라만들은 50, 옛날에 보면 50대, 60대 되면은 살림 속 들어간다. 그래서 범부가 나무 아래 있다는 거죠. 이거 범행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 쓸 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도에서 만들어 놓은 거죠. 중국에 들어올 때 중국인들이 그걸 보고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그래서 범, 그래서 다른 말로는 하늘범 그렇게 쓰는 거예요. 옥피는 하늘범이라 나와.
어? 인도의 수행자를 범행, 범천 이렇게 말하는데 이해되시죠? 인도의 신, 인드라 신을 범천, 응? 그처럼 행동하는 범행 그러는데 범자 그래서 나온 겁니다. 인도의 불교가 들어오거나 인도의 신 들어오면서 중국에서 만드는 한자가 많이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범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청정행, 그죠? 청정범행이야말로 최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 범행이라는 것 따라 아까 도덕적인 생활, 해탈을 위한 종교적인 생활이나 수행, 이걸 범행, 밑줄을 쳐봐, 그죠? 도덕적인 생활, 그러니까 맑고 향기롭게, 아, 법정스님 하신 말씀 같은데 이 말이 이 말을 번역해 놓은 거구나. 이게 창작이란 없어. 어디선가 이렇게 응용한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이걸 맑고 향기롭게 이해됩니까? 범행에 나온 말이구나. 그죠? 이게 아무리 좋은 말 보니까 아, 화엄경의 그 원류가 되는 모토가 들어있구나 알 수 있어요? 그쵸? 그죠? 그 다음에 청정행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 행복하게 해준다. 응? 행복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그죠? 욕구가 충족되어 고뇌가 없이 평화로운 상태를 말한다. 맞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이런 행복, 더 이상 욕구가 없는 그런 세계를 원한단 말이지. 범행이란 아래 보시면은 좁은 의미로 일상적인 삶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도덕적 생활을 의미하지만 종교적으로는 뭐라 하냐? 죽음이 없는 본원의 세계에 돌아가는 거. 미실봐. 죽음이 없는 뭐라고? 본원의 세계에 돌아가는 거. 본원의 세계 어딜까? 본래 그 자리. 한자로 뭐라 하냐? 본지풍광. 선에서는 뭐라 한다? 본지풍광. 응? 본래 그 자리. 멋있다, 그죠? 응? 그래서 우리 이 나라에서는 돌아가시면은 인생 이제 마치고 돌아가시면은 죽었다 안 그러고 뭐라 그래? 돌아가셨습니다. 왜 그럴까? 본래 그 자리로 갔다 그 말이에요. 이거를 다른 말로는 이제 부처님과 비교하면은 여래 진리에서 오셔가지고 여거 진리로 가셨다. 여래 여거. 이런 말들을 알면은 굉장히 이제 재미가 생기는 거야. 아, 이런 글자가 이런 말이 이렇게 나왔구나. 알 수 있겠지, 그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본원은 뭐냐? 부처님께서 본래 서원한 자리, 중생이 끝이 없지만은 다 구제하겠습니다. 모든 중생이 다 뭡니까? 성불하기를, 응? 극락정토가 이루어지기를, 응? 이런 원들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범행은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그죠? 이것들을 이제 우리는 실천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넘겨보시면은, 자, 범행은 기본적으로, 그죠? 진리에 입각해 범행의 근본이 되는 가치관을 정립할 수 있는 말하는데, 자, 따라할까요? 모든 존재가 연기하는 중도의 세계임을 모르고 유무단상, 사견에 빠진 주장이 진리일 수 없으며 범행의 근본이 되지 못한다. 자, 다시 말하면 반야심경에 불생불멸 불구 부정이 말했는데 왜 부정적인 말을 했을까? 불교는 부정하는 말일까? 어떤 사람, 혹자는 불교를 모르는 사람, 맹목 비방한 사람, 불교는 염세적이야. 뭐든지 없다고 그래. 그러니까 그죠? 그지 않아. 있다고도 해. 응? 불생불멸, 태어남도 없어요. 불멸, 죽음도 없어. 죽음도 없단 말은 긍정 아닌가? 영생이란 말이니까. 그죠? 불멸, 사라짐이 없어요. 불구, 더러움이 없어요. 바꿔 말하면 뭡니까? 깨끗한 세계예요. 맞죠? 부정, 깨끗한 세계도 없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이제 보면은 불자를 넣고 아니다 또는 없다 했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불교에서 중도를 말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영원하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입장을 설명하려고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영원한 건 없습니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설명하기 위해서 없다 한 거예요.